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벌써 봄의 두 번째 절기인 우수입니다. 앞으로 차츰 기온이 오르면서 봄에 더 가까워지겠는데요. 현재 전국에 구름 많은 하늘 보이고 있고 점차 더 흐려지겠습니다. 한편 영남 동해안에는 산발적으로 약한 눈이, 제주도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는데요. 낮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대구 육 도, 전주, 광주 팔 도 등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한편 지금도 최고 칠십 센티미터 가까운 눈이 쌓여있는 동해안은 내일부터 모레 사이 또다시 눈이 내리겠습니다. 강원 영서 북부지방은 새벽 한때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강원 영동은 내일 아침부터 모레 오전까지, 경북 동해안은 내일 밤부터 모레 저녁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눈의 양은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 산간이 오에서 십 센티미터, 경북 동해안이 이에서 오 센티미터인데요. 아무쪼록 더 큰 피해가 없길 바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내 손안의 날씨, 케이웨더.